소득의 상승률 대비해서도 지금 더 많이 올라갔잖아요. 지금 이제 문제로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가는 것만큼 사실은 그만큼이 다 가계부채로 쌓여 있는 상태고, 그만큼 집값이 조정이 돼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 네. 자, 우리 또 감정평가사님 또 처음으로 좀 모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감정, 정확한 가치를 평가하는 데에 대해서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뭐 일부에서 말씀을 좀 해주셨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부동산 아파트 좀 거품이다라는 말씀을 좀 서두에 잠깐 해주셨는데, 우리나라 서울시장의 아파트 가격이 거품이다라는 거는 어떻게 평가를 좀 하신 건가요? 기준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가격 상승의 폭이 비정상적으로 급등했던 시기가 있었잖아요. 최근 뭐 십구 년부터 해가지고 이십이 년까지 가격이 급등했던 시기에 풀린 유동성이나 이런 것들을 비추어 봤을 때 지금 이제 문제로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집값이 올라가는 것만큼 사실은 그만큼이 다 가계부채로 쌓여 있는 상태고, 그 가계부채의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이 상황이 감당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디레버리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부채 규모가 지디피 대비해서 이제 백오 퍼센트 정도 돼요. 이제 보통 지디피 대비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의 가계부채가 적정한 수준이다, 감당할 수 있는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일단 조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어, 여전히 어, 좀 있다, 빚이 더 있다. 네.
예, 그럼 그 빚이 집값에 들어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럼 그만큼 집값이 조정이 돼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돼야 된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말하는 건 이상적인 집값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상적인 집값은 누구나 원하는 집을 거의 뭐 거저 들어가시피 할 정도의 가격이면 좋겠죠.
음.
그게 이상적이겠죠.
음. 음.
그렇지만 이제 시장 경제니까 그럴 수가 없, 없는 거고, 그러면 국민 소득 대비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정도, 십 년, 이십 년 뭐 열심히 일을 하면 집 마련할 수 있는 정도, 거기에 플러스 알파 기대감을 고려했을 때는 그거보다 조금 높은 수준, 이 정도가 이제 적정한 집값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안정기에는 뭐 서울에 집 마련하는데 평균 칠 점 팔 년 이 정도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음.
퍼, 퍼 기준 해가지고 지금 십오 배에서 서울은 뭐 이십 배 가까이 되, 되잖아요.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피아이엘 기준이 지금 굉장히 높다 이거죠? 네, 과거에 비해서.
네네네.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 보니까 과거만큼 뭐 떨어지진 않더라도 언저리 수준까지는 내려와야 정상적인 집값 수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네.
네.
결국에는 어떤 소득 대비 그리고 전체 지디피 대비 가계 수준이 여전히 조금 어, 경기를 위축시킬 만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어, 거품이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 좀 확 와닿게 좀 개별 아파트 기준으로 한번 잠깐 여쭤볼게요. 마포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천십삼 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구평이 사, 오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뭐 최고점 뭐 한 십칠억, 십팔억까지 찍었다가 구축일 때도 불구하고 이번 조정장에서 뭐 십삼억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십오억으로 올라간 상황인 걸로 제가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시장 가격이라는 측면은 되진 않는 건가요? 왜냐하면 고점을 찍고 저점을 찍고 다시 지금 십삼억 정도 하는 수준에 왔으니까요.
그러면 한 칠, 팔 년 기간 동안 그럼 두 배가 오를 만큼 우리가 이제 가격이 올랐나를 생각을 해보면 소득도 이제 과거 대비해서 많이 오른 부분들이 있지만 소득의 상승률 대비해서도 지금 더 많이 올라갔잖아요.
네.
현격하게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소득 상승을 고려하고 과거 가격 기준을 고려했을 때는 뭐 지금 오억이 십이, 십삼억이 아니라 한 뭐 칠억 이 정도 수준?
음, 그 정도는 가야 된다.
그 정도는 가야 되겠죠.
네네.
네.
어, 여전히 조금 높은 가격대에 이런 아파트 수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조정을 좀 받아야 된다. 왜냐면 과거 한 뭐 칠, 팔 년 전보다 지금 현재 많이 오른 상황이니까.
조정을 받아야 된다는 당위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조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과거에 고점에 십오억에 사주는 사람 있을 수 있죠. 근데 그 사줄 수 있는 수요가 전반적인 시장에서 받쳐줄 수 있는 그 가격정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십오억에 팔고 이익을 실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십오억에 사주는 사람이 그 한 명에 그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이 모든 아파트를 다 십오억에 사줄 수 있는 수요가 없기 때문에 이 가격은 어, 시장에서 그런 금액을 감당할 수 있는 수요가 소진되고 나면 가격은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강남의 아파트 뭐 삼십오억, 뭐 사십억 찍었다 이런 것들은 투자의 대상으로서 지방에 있는 부자들도 와서 참여할 수 있는 시장이어서 가격이 찍힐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시장의 물건을 갖고 있는 사람들, 실제로 이 지역을 수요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조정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당위성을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제가 어디 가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네.
너는 얘기를 하면 집값이 당연히 떨어져야 된다, 어, 고사를 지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예, 예.
아니, 저도 당연성은 아니고 이제 어떤 논리의 구조상 이제 필연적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아이, 네네. 그렇죠. 예, 네.
수요가 어, 그 가격을 어, 뒷받침하기는 좀 어렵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걸 저도 이해를 했습니다. 네.
네네. 아, 오해하실까 봐.
<laughs> 네. 아, 네네.
<laughs>
그럼 일단은 어떤 가치에 대한 어, 감정평가사님의 의견을 좀 이제 들었으니까요. 유튜브에서 주로 이제 채널에서도 주로 말씀하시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 부동산에 대한 착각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또 자세히 좀 여쭤볼게요. 실거래가에 대한 비밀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분 좀 어떤 부분일까요?
일단은 이제 거래가 없어진 시장에서도 가격이 오른다라고 사람들이 판단을 했던 게 음. 어느 지역이 실거래가 신고가를 찍었다 이런 게 이제 기사화가 많이 되면서 어, 정말 집값이 계속 오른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부동산의 거래 특성상 굉장히 은밀하고 음. 개별적이고 이게 시장을 대표하는 가격이라고 일컬어질 수 없는 금액인데 그것만 단편적으로 우리가 어디가 얼마에 팔렸다라는 얘기만 들으면 굉장히 집값이 왜곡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또 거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두 건의 거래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거래 말고는 일반적인 시장에서는 받아줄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거래가가 생겨나요. 생겨나는데 그러면 그 효과가 뭐가 있냐면 사람들의 심리를 지지하는 효과가 생겨나거든요. 내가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잠재적인 매도자들이죠. 그런 분들이 나는 이제 오억에 샀는데 우리 집값이 십억 정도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나는 부자가 됐다. 집도 힘들고 하니까 정리하고 좀, 좀 다른 데로 가볼까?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십오억에 팔린 거래가 찍힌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생각했던 십억은 너무 낮은 금액이었구나. 그냥 홀딩하는 효과를 발생을 시키거든요. 더 물건을 안 내놓겠죠. 좀 더 내가 버티면 더 많은 이익이 생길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기 때문에 시장의 매물을 이제 가두는 효과를 발생을 시켜요. 또 하나는 아파트는 표준화되다 보니까 많이 찍히면 이제 그 가격이 결국은 정상적인 수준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러지가 않은 거예요. 판단의 지표가 될 수 있는 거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한두 건이 찍히면 그게 어떤 시장의 판단 지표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분양가가 높아질 수 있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는 최근 오 년 동안 공급 물량이 일반적인 분양 물량보다 어 훨씬 많았거든요. 한 만 오천 채 정도 매년 더 공급이 많이 되는 시장이었단 말이에요. 재건축 재개발이 활성화되면서 또 이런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그런데 이들이 이제 분양을 할 때 어 거래가 많지 않은데도 이제 높은 금액이 찍힌 거래가 있고 시장이 지금 뜨겁다라는 얘기를 하면 이 가격이 진짜라고 사람들이 믿기 때문에 분양가를 그거보다 낮게 하면 무조건 로또인 거예요.
음, 네, 분양이 더 잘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렇죠. 분양가를 높일 수 있는 수단이 되고 또 분양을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발생을 시키는 거죠. 근데 그 거래가 실제가 아니었어요. 예를 들면
아, 네네. 허위 거래 이제 신고로 인해 위험할 수 있다.
실거래가 신고라는 것 자체가 계약의 완결이 이루어져서 실질적인 거래가 아니라 계약서에 얼마에 내가 거래를 했다라고 쓰면 신고할 수 있거든요.
최근에 법률이 좀 개정이 돼서 이제 형사처벌 이제 대상으로 되더라고요.
그게 되더라도 음. 과태료가 삼천만 원 뭐 이 정도, 예, 이런 문제점을 계속 꾸준히 지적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번에 된 거지, 이 뜨거웠던 시장에는 사실은 이런 규제가 없었던 거예요.
음, 징역도 있고 지금은.
심지어 거래를 종결 안 하고 그냥 가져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올해 계약을 하고 한 삼 년 후까지 끌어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계약은 찍히거든요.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 없고 그 문제가 잘못됐다라고 이게 진짜 사정에 있어서 그렇게 끌어놓은 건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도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인지를 하고 있어야 사람들이 실거래가가 얼마에 찍혔다고 신고가가 찍혔다 이런 얘기를 들어도 이 시장에 대한 판단을 전폭적으로 그 말만 믿고 어떤 판단을 하지 않, 않을 수 있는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끊임없이 의심을 갖고 어, 어떤 참고 자료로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절대적인 판단 기준에 대해서 자신의 어떤 소득 플러스 미래의 소득까지 모두 다 쏟아붓는 결정을 섣불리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던 거죠.
네, 그래서 실거래 가격이 찍히더라도 현재 가격이 아닐 위험도 분명히 존재하니까 이제 그런 위험성을 좀 바탕으로 두고서 이제 어, 계약서를 좀 작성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실수요자가 집을 구매할 때 어떤 기준을 좀 보면 이 가치를 조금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게 실물이기 때문에 집을 이제 구매하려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평상시에도 그 지역에 실제 나와 있는 매물들이나 어떤 중개업소에서 소통을 좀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당장 집을 살 게 아니더라도 뭐 언젠가는 집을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뭐 연락처 남겨놓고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조정되는 물건이 나오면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그걸 봐도 어떤 추이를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마포에 집을 살려고 하는데 그럼 이제 부동산 몇 개 뿌려놓고 하면 이제 연락이 계속 와요. 그럼 처음에는 항상 이 물건이 최고다, 이게 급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여유가 있는 입장이라면 어, 시간을 두고 보면 그런 물건 외에도 또 조정이 되고 조정이 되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거든요. 이게 추세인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매도 호가가 이제 시간을 두고서 내려갈 수 있으니까 좀 여유를 갖고 좀 사라.
실질적인, 예. 네. 네.
조정장에서는 가능한 얘기인데 이제 이게 상승장에서는 기다리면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사야겠다는 마음이 음. 조급한 거죠. 당장 지금 집을 사야 된다는 그 생각을 버리면 사실은 여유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게 모든 물건을 어떤 협상에 의해서 물건을 사는 거는 급한 입장에서 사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부동산 시장 아파트에 참여하신 또 젊은 분들은 순진하게 이 불안한 마음에 많이 움직이셨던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제 중개업소의 특성을 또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물건을 중개하는 게 업이고 그로 인해서 피를 받는 직업이잖아요. 그럼 거래가 성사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이제 매도자가 올라가는 상승장에서는 어, 호가를 낮추지 않으려고 하, 하는 생각을 가질 거고, 그러면 어떻게든 성사를 시켜야 되니까 이 매수하려는 입장한테는 이 집 곧 나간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그런 거에 이렇게 휘둘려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네.
자신의 기준을 좀 갖는 게 중요하겠네요. 음.
그리고 어떤 우리가 또 어디에 거주를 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경험했던 지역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시야를. 사실은 이제 그런 정말 투자의 대상으로 보고 내가 나중에 이익까지를 고려해서 판단을 하려면 여기에 국한돼서 시장을 바라보면 안 되고 어디가 이익이 더 있을 수 있을 건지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유사한 조건에 사실은 주거환경이 비슷하다 보니까 어 사실은 대체될 수 있는 다른 지역들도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 시야를 좀 좁게 보는.
투자와 실거주를 좀 분리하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집값에 대한 착각이라고 좀 이런 부분, 똘똘한 한 채가 없다, 이런 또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이게 지금 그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라는 게 지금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똘똘한 한 채는 어디죠?
뭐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는 뭐 강남 뭐 이런 식의 어떤 뭐 대규모 신축 뭐 이 정도의 현재 아파트들 선호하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 경기가 변동이 되는 시점에서 모든 수요가 사라지더라도 여기만은 수요가 계속 있을 수 있어가지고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지역, 이런 게 이제 똘똘한 한 채고, 나중에 환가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시장에서 이걸 나중에 돈으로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 수 있는 지역이 똘똘한 한 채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강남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과거의 강남의 아파트는 사실은 굉장히 희소했다고 볼 수 있어요. 희소했다라는 게, 그러니까 신축으로 지어진 아파트보다는 예전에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강남 개발을 하면서 저층의 아파트, 뭐 연탄 보일러 떼고 뭐 이런 아파트로 막 개발이 됐던 거잖아요.
네네네. 네, 처음에. 네.
거주 환경 자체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근데 입지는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은 개발을 통해서 어떤 자기의 부담금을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의 이익이 생길 수 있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부를 확보한 사람들이 생겨난 거거든요. 그렇게 그들이 사업을 완결 지으면서 신축 아파트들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 과거에 오 층짜리 아파트들이 이제 잠실이나 강남의 일부 아파트들은 고층의 아파트로 새로 지어지면서 그런 게 이제 가격을 선도하게 됐었고, 근데 지금은 이제 중층의 재건축들을 통해서 또 새로운 아파트들이 생겨나고, 옛날보다 훨씬 많이 생겨난 거예요. 똘똘한 한 채가. 음. 엄청 많아졌잖아요.
네네.
예전에 오 층짜리 아파트가 이십 층이 됐어요. 그러면 그만큼 세대수가 많이 늘어나고 좋은 입지에
좋은 입지의 신축 아파트가 똘똘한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개념으로 보면 그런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리고 지역도 강남만 그런 게 아니라 똘똘한 게 상대적으로 똘똘한 지역들이 많이 있는 거잖아요. 강남만 그런 게 아니라 마포 같은 경우는 여의도를 배후지로 두고 도심을 배후지로 두기 때문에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거기에 과거에 아파트가 없었다가 거기도 이제 재건축을 통해서 많이 들어왔잖아요. 재개발을 통해서. 거기도 똘똘한 한 채가 생겨났죠. 수요가 분산될 수 있는 시장이 된 거예요. 예전에는 그런 똘똘한 한 채가 희귀했다면 지금은 부동산의 활황을 타고 많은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졌고 그 결과물로 정말 많은 똘똘한 한 채가 생겨난 거예요. 그러면 그 똘똘한 한 채가 당연히 다른 것보다 상대적으로 선호될 수 있죠. 근데 가격을 그럼 똑같이 유지할 수 있느냐? 금전적인 측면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선호되면 가격은 계속 올라가겠죠. 선호하는 만큼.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선호하는 거는 뭐 치솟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대체재가 너무 많이 생겨난 시장인데 이 시장을 수요하는 사람은 가계예요.
음. 그러니까 강남의 대체재 지역들이 많이 생기니까 강남은 더 이상 똘똘한 한 채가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똘똘한 한 채지만 그 말하는 것처럼 기존의 가격, 가격 수준을 모두 다 유지해 줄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 예전에 똘똘한 한 채가 열 채였으면 열 채가 백억 가고 천억 가고 뭘 갈 수 있어요. 지금은 똘똘한 한 채가 천 채가 생겨났어요. 시장에 풀렸던 유동성으로 감당할 수 있었던 그 가격 수준을 유지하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더 많이 올라간다. 오히려 더 떨어질 수 있는 시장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강남 불패에 대해서 또 더 자세하게 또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전국에서 강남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하락의 폭도 절대적인 금액도 클 수밖에 없고 상승을 하게 돼도 가장 먼저 신호가 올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럼 강남은 안 빠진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가, 가격에 많은 상승이 있었으면 그만큼 조정의 폭도 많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이 바로 강남이라고 볼 수.